조금만 해도 돼. 퀵퀵 아줌마의 No계량 휙휙 cook. 됐어. 곧 끓을 거니까 매 안 데쳐도 되거든. 한 숟가락 더. 이거를 한 두 번, 한 두세 번 씻으면 돼. 칼로 쫑쫑 썰어. 쫑쫑 썰어가 된장 크게 한 스푼 넣고 마늘 한 스푼 넣고 고춧가루 한 숟가락, 밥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넣고 다시 조물딱 끓여 묻혀가 이걸 그대로 물에 넣을 거라. 멸치 육수 시중에 파는 거를 이거를 한 숟가락 넣겠어요. 그래갖고 물이 팔팔 끓으면 아까 된장에 주물러 놓은 단배추를 넣어요. 이제 끓기를 기다리면 됩니다. 시락국이 바글바글 끓을 때 땡초 한 2개, 3개, 잔잔한 거 3개 분량이고요. 넣고 파 넣고 한 소끔 더 바글바글 끓이고요. 팔팔 끓이고요. 이 상태로만 먹어도 맛이 있는데 나는 들깨가루를 너무 좋아해서 들깨가루를 좀 넣을 거예요. 들깨가루는 밥 숟가락으로 한 소고기 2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. 맛있는 시락국이 완성됐어요. 됐어. 날씨가 쌀쌀해지는 요즘 단배추 된장국을 끓여서 한번 드셔보세요.